오늘 우리가 함께 읽은 이 느헤미야의 말씀에서 가장 중요한 것은 성벽을 건축하는 과정입니다. 성벽을 건축을 준비하는 장면부터 건축을 하기 위해 온 힘을 쏟는 이스라엘 백성들의 모습, 그리고 완공된 성벽을 기쁨 가운데 봉헌하는 시간까지가 이 느헤미야서에 기록되어 있습니다. 마치 우리 교회의 지난날 같지 않습니까? 근데 여러분, 건축을 할 때에 정말로 다양한 요소들을 계산을 하고 또 고려한다고 하는데요. 특별히 그 중에 하나가 바로 내력과 외력의 균형입니다. 바깥에서 작용하는 많은 힘들을 뜻합니다. 바람, 비, 하중, 그리고 주변의 진동 등이 이 외력에 포함이 됩니다. 그 모든 것들을 계산하고 따져서 외력보다 세고 강하게 우리 건축물의 내력을 설계해야 합니다. 항상 외력보다 내력이 센 상태로 건축이 되어야만 그 건물이 안전할 수 있기 때문입니다. 그런데 여러분, 이것은요, 우리의 신앙에도 동일하게 적용할 수 있습니다. 우리의 바깥에는 우리의 삶과 우리의 신앙을, 하나님을 향한 믿음을 흔드는 것들이 너무나 많이 있습니다. 낙심하고 실망하게 만들어서 그 자리에 주저앉게 하는 다양한 것들을 우리가 살면서 경험해 오지 않았습니까? 바로 그때 그러한 외부의 자극과 힘으로부터 여러분들을 지탱해 주었던 내력은 무엇이었습니까? 다양한 것들이 있을 수 있을 것입니다. 내가 가지고 있는 재산이나 나의 건강, 나의 재능, 혹은 내가 친하게 지내는 가족이나 친구들. 그러한 것들을 보면서 우리는 순간의 고통과 어려움을 이겨내고 또 견뎌냅니다. 그런데 사실 그런 것들을 견고한 내력, 어떠한 상황에서도 우리를 지탱하고 지켜줄 진정한 성벽이라고 말하기는 쉽지 않을 것입니다. 해변가에 쌓은 모래성처럼 큰 파도 한 번에 내가 의지했던 것들이 쉽게 무너져 내렸던 경험들, 마치 신기루처럼 순식간에 사라지는 것을 보았던 경험이 여러분들에게 있지 않습니까? 늘 나와 함께 있을 것 같지만 언제든 우리 곁을 떠날 수 있는 것들이 그러한 가치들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세상의 사람들과 마찬가지로 그와 같은 것들을 나의 내력으로, 나의 진정한 성벽으로 삼는 사람들은 언제든지 흔들리고 무너질 수 있으며 하나님께 쉽게 등 돌릴 수밖에 없습니다. 그렇다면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어떠한 외력이 있어도 어떠한 어려움이 우리를 찾아와도 우리를 견딜 수 있게 하는 것, 우리로 하여금 변함없이 견고하게 하고 거친 세상의 풍파와 시험과 유혹을 이겨낼 수 있게 하는 진정한 성벽은 무엇일까요? 오늘 말씀을 중심으로 세 가지를 나눠보고자 합니다. 먼저 우리가 앞으로 계속해서 세워나가야 할 진정한 성벽은 말씀에 대한 사모함입니다.
오늘 본문 앞장인 7장에는 바벨론에서 돌아온 이스라엘 백성, 이들은 새롭게 시작하는 하나님 나라의 백성들이었습니다. 그리고 이들이 돌아와서 가장 먼저 했던 일이 무엇인가 하면 바로 율법, 곧 하나님의 말씀을 듣는 일이었습니다. 느헤미야 8장 1절에 같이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스라엘 자손이 자기들의 성읍에 거주하였더니 일곱째 달에 이르러 모든 백성이 일제히 수문 앞 광장에 모여 학사 에스라에게 여호와께서 이스라엘에게 명령하신 모세의 율법책을 가져오기를 청하매. 아멘. 이스라엘 백성들은 일제히 수문 앞 광장에 모였습니다. 여기서 일제히로 번역된 원어를 뜻 그대로 읽으면 마치 한 사람처럼 모였다가 됩니다. 수많은 백성들이 마치 한 사람처럼 한 마음과 한 뜻으로 지금 그곳에 모여 있는 것입니다. 그리고 모인 이스라엘 백성들은 에스라에게 한 가지 요청을 하는데요. 그것은 바로 모세의 율법책을 가지고 와달라는 요청이었습니다. 그리고 이스라엘 백성들은 가족을 대표하는 남자들만 아니라 여자들과 알아들을 만한 모든 어린 자녀들까지 모여서 그곳에서 말씀을 듣기 시작하는데, 모인들은 새벽부터 정오까지 무려 6시간을 꼬박 읽어주는 말씀에 귀를 기울였다라고 기록이 되어 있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완전히 무너졌던 것을 다시 일으켜 세우고자 하는 이스라엘 백성들이 제일 먼저 한 요구가 율법을 들려달라는 것이라는 게 굉장히 인상 깊습니다. 왜냐하면 사실 지금 이곳에 모인 이스라엘 백성들은 육체적으로나 정신적으로 지쳐 있을 수밖에 없기 때문입니다. 성벽이 완성되고 겨우 한 주 지났습니다. 지금까지 이들은 한 손에는 쟁기를 들고 한 손에는 칼을 들고 밤낮 예루살렘을 떠나지 않고 경계를 서며 성벽 공사를 이어나갔습니다. 동이 틀 때부터 시작해서 별이 뜰 때까지 끊임없이 끊임없이 일을 합니다. 심지어 옷을 벗지도 않고 무기도 내려놓지도 않았는데 물을 마시러 갈 때조차, 그 짧은 시간조차도 그렇게 했다라고 성경에 기록되어 있습니다. 긴 시간 이어져 온 싸움, 긴 시간 이어져 온 노동은 분명 그들을 지치게 만들었을 것입니다. 그런 시간 끝에 드디어 성벽을 완성했습니다. 그렇다면 이제 이스라엘 백성들이 무엇을 해야겠습니까? 집으로 돌아가서 더러운 옷도 좀 벗고요, 오랫동안 쌓였던 먼지도 벗겨내고요, 편안하게 휴식을 취하며 안정을 찾아야 합니다. 오랫동안 돌보지 못했던 집안의 사정을 돌아봐야 하겠죠. 그런데 지금 그들은 그렇게 하지 않고 예루살렘에 다시 모여서 하나님의 말씀을 들려달라고 요청을 하고 있습니다. 여기서 끝이 아닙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대하는 이스라엘 백성들의 자세를 여러분 한번 보시기 바랍니다. 느헤미야 8장 5절의 말씀입니다. 같이 한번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에스라가 모든 백성 위에 서서 그들 목전에 책을 펴니 책을 펼 때에 모든 백성이 일어서니라. 아멘.
제가 오랫동안 밖에 있다가 집에 들어가면 가장 먼저 하는 게 뭔지 아십니까? 신발을 벗고 바닥에 눕는 것입니다. 누우면은 아이고 좋다 소리가 저절로 나옵니다. 서 있는 것보다는 앉아 있는 것이 편하고 앉아 있는 것보다는 누워 있는 것이 편합니다. 그런데 에스라가 율법책을 펴자 그곳에 모인 모든 백성이 자리에서 일어섰습니다. 그리고 말씀을 읽는 내내 무려 6시간 동안을 서 있었습니다. 제가 지금부터 말씀을 전할 테니 일어서 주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여러분들한테 6시간을 설교하고 계속 일어서 있게 했다면 여러분들이 어떻게 생각하셨겠습니까? 그런데 이스라엘 백성들은 그렇게 했다는 것입니다. 마치 굶주린 사람처럼 하나님의 말씀을 갈망했습니다. 그리고 마치 하나님께서 하시는 말씀을 듣는 듯 선포되는 그 말씀에 경의를 표했습니다. 단 한 절의 말씀도 놓치기 싫어서 전심으로 귀를 기울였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이 장면은 지금 이스라엘 백성들이 무엇을 가장 중요하게 생각하고 있는지, 하나님 말씀 앞에서 어떤 태도를 가지고 있는지를 분명하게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들은 하나님의 말씀에 그들의 생명이 달려있다는 것을 알았습니다. 하나님의 말씀만이 자신을 살리고 하나님의 말씀만이 무너진 것들을 다시 세울 수 있는 힘이 된다는 것을 너무나도 분명히 알고 있었습니다. 이러한 말씀에 대한 열망, 하나님의 말씀에 대한 사모함이 우리들에게 있어야 할 것입니다. 성경은 우리에게 끊임없이 하나님의 말씀을 들으라고 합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사모하라고 합니다. 우리가 왜 그렇게 해야 합니까? 하나님의 말씀을 들을 때에 세상을 이기게 하는 믿음이 나기 때문입니다. 말씀을 사랑할 때에 우리의 믿음이 더욱 단단해지고 하나님을 향한 사랑이 더 뜨거워지기 때문입니다. 예수님께서 죽으신 후에 엠마오로 가던 두 제자를 잘 아실 것입니다. 절망과 실의에 빠져 있습니다. 왜냐하면 그들이 예수님께 두었던 모든 소망이 예수님의 죽음으로 인해서 완전히 끊어져 버렸기 때문입니다. 향하던 두 사람을 부활하신 예수님께서 찾아가 만나 주십니다. 그리고 그들에게 말씀을 들려주시는데 듣고 난 후에 두 사람이 이런 고백을 합니다. 누가복음 24장 32절의 말씀입니다. 같이 한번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들이 서로 말하되 길에서 우리에게 말씀하시고 우리에게 성경을 풀어주실 때에 우리 속에서 마음이 뜨겁지 아니하더냐 하고. 예수님의 말씀을 들은 두 사람은 눈이 밝아져서 부활하신 예수님을 봅니다. 그리고 예수님에 대한 믿음과 사명에 대한 열정이 그들 안에서 회복되기 시작합니다. 이 두 사람은 엠마오로 가던 걸음을 돌려서 다시 예루살렘으로 향하고 거기서 예수님의 부활을 증거하는, 메시아이신 예수님을 증거하는 사명을 힘있게 감당해 나갑니다.
여러분, 이처럼 하나님의 말씀에는 성도의 마음에 하나님을 향한 사랑을 불붙이는 힘이 있습니다. 복음의 은혜를 깨닫게 함으로 더욱 굳건한 믿음을 가지게 하는 힘이 이 하나님의 말씀에 있습니다. 그러므로 여러분, 하나님의 말씀에 목말라 하시기 바랍니다. 우리의 믿음을 자라게 하는 유일한 양식인 말씀에 갈망하시기 바랍니다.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을 전심으로 사모할 때 수문 앞 광장에 모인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주어진 그 놀라운 부흥을 우리들 또한 경험하게 될 줄로 믿습니다. 그런데 우리가 세워야 할 진정한 성벽이 또 하나 있습니다. 그것은 바로 받은 은혜에 대한 감사입니다. 특별히 연약한 우리를 이해하시고 다시 일으켜 세워주시는 하나님의 변함없는 사랑과 은혜에 대한 감사입니다. 우리 느헤미야 8장 9절의 말씀을 한번 같이 읽어볼까요? 백성이 율법의 말씀을 듣고 다 우는지라. 총독 느헤미야와 제사장 겸 학사 에스라와 백성은 오늘은 너희 하나님 여호와의 성일이니 슬퍼하지 말며 울지 말라 하고. 오랜 인내의 시간 끝에, 오랜 수고의 시간 끝에 드디어 성벽이 완공되었습니다. 갈망하던 하나님의 말씀도 지금 실컷 듣고 있습니다. 너무나도 행복하고 너무나도 기쁜 순간을 지금 이스라엘 백성들이 경험하고 있는 거죠. 그런데 그곳에 모인 모든 백성들이 지금 슬피 울고 있습니다. 이토록 좋은 날, 이토록 행복한 날, 이스라엘 백성들이 울고 있는 것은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그들이 깨달았기 때문입니다. 먼저 그들은 하나님께서 죄에 대해서 진노하시며 심판하시는 분이시라는 것을 깨닫습니다. 그리고 이어서 그들은 하나님께서 죄인도 구원하시는 사랑과 은혜가 풍성하신 분이심도 깨닫습니다. 이것을 우리가 느헤미야 9장을 통해서 알 수 있는데 같이 한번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나 주께서 그들을 여러 해 동안 참으시고 또 주의 선지자들을 통하여 주의 영으로 그들을 경계하시되 그들이 듣지 아니함으로 열방 사람들의 손에 넘기시고도 주의 크신 긍휼로 그들을 아주 멸하지 아니하시며 버리지도 아니하셨사오니 주는 은혜로우시고 불쌍히 여기시는 하나님이심이니이다. 아멘. 하나님께서는 이스라엘 백성들을 특별히 자기 백성으로 삼으셨습니다. 세상 다른 민족이 누릴 수 없는 풍성한 은혜를 누리게 하셨습니다. 이러한 은혜를 경험한 이스라엘 백성들은 감사함으로 하나님과 맺은 언약에 대해서 신실하게 반응해야만 했습니다. 이것은 너무나도 당연한 일입니다. 그런데 여러분, 이스라엘 백성들은 그렇게 하지 않았죠. 순간의 불편, 순간의 부족을 참지 못하고 애굽으로 돌아가려고 했습니다. 하나님이 아닌 우상을 만들어 섬겼고 당장의 어려움에 대해서 하나님께 끊임없이 원망하고 불평했습니다. 그리고 가나안 땅의 풍족함에 취해서 하나님의 방법이 아닌 세상의 방법 따라 살기를 즐겨했습니다.
이렇게 언약을 잊어버린 백성, 하나님만 사랑하지 않고 섬기지 않았던 이스라엘 백성을 하나님께서는 버리실 수도 있었습니다. 너희들은 정말로 답이 없구나. 앞으로는 너희들이 아니라 다른 민족, 다른 백성으로 나의 뜻을 이루겠다 말씀하시면서 그들을 포기하실 수도 있었을 것입니다. 그러나 하나님은 그렇게 하지 않으시죠. 하나님께서는 참으셨습니다. 완전히 버리지 아니하시고 다시 돌이킬 수 있도록 그들에게 계속해서 기회를 주셨습니다. 회개하고 하나님의 이름을 부르짖는 이스라엘 백성들에게는 구원의 은혜도 베풀어 주셨습니다. 한없는 사랑으로 자기 자녀를 용납하고 사랑하는 부모와 같이 따뜻한 사랑의 품으로 그들을 품어주셨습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은 말씀을 들으며 이와 같은 사실을 깨달은 것입니다. 우리가 얼마나 추악한 죄인인지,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께서 얼마나 큰 사랑과 은혜를 베푸셨는지를 그들이 알게 된 것입니다. 선조들로부터 이어져 온 그 불순종의 죄가 부끄럽고 후회가 되어서, 그럼에도 구원의 은혜를 베푸신 하나님의 사랑에 깊은 감격과 감사를 느껴서 그 자리에 모인 이스라엘 백성들은 울 수밖에 없었던 것입니다. 그런데 여러분, 지금 울고 있는 이스라엘 백성들의 이야기는 이곳에 모인 우리의 이야기이기도 합니다. 우리는 참으로 연약한 사람들입니다. 우리 삶의 걸음들, 그 시간과 순간들을 돌이켜보면 하나님께 외면받아 마땅한 죄인이라는 생각을 하지 않을 수가 없습니다. 그렇지 않습니까, 여러분? 때로는 저의 모습을 보면서 나 같은 아들 키우신 부모님 참 대단하다 생각하곤 합니다. 지금 저희 아인데 얘가 나처럼 그렇게 하면 나는 어떻게 해야 되지? 너무 걱정이 됩니다. 스스로를 성도라고 부르긴 하지만 하나님보다 세상을 우선하기도 하고요, 하나님의 뜻보다 나를 앞세우기도 합니다. 이러한 우리를 하나님께서 단번에 포기하신다라고 생각해 보십시오. 얼마나 절망적입니까? 한 번 실수했다고, 한 번 넘어졌다고, 한 번 죄를 지었다고 하나님께서 우리를 내치신다면 얼마나 슬픈 일입니까? 그런데 이토록 부족하고 연약한 것이 우리지만 하나님께서는 우리를 포기하지 않으십니다. 아무런 가치 없는 죄인들을 위해서 독생자 예수님을 내어주신 그 놀라운 사랑은 지금도 여전히 우리를 향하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망하는 길로 가는 것을 가만히 보고 계시지 않는 것입니다. 죄를 깨닫게 하시고 눈물을 흘리며 회개하게 하십니다. 때로는 사람의 매와 인생의 채찍으로 강하게 징계하사 돌이키게 하실 때도 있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나의 모습과 상관없는 은혜, 돌이킬 때 받아주시는 변하지 않는 아버지와 같은 사랑이 있다는 것이 우리에게 얼마나 큰 위로가 됩니까? 그러므로 우리는 언제나 하나님께서 베푸신 놀라운 은혜, 그리고 지금도 베풀고 계시는 그 은혜를 기억하며 감사해야 되겠습니다. 그리고 우리는 이렇게 기도해야 합니다. 나의 부족함과 우리는 계속해서 풍성한 성도의 교제라는 성벽을 세워나가야 합니다. 말씀에 대한 사모함과 하나님의 은혜에 대한 감사함은 이스라엘 백성들을 또 하나의 실천적인 삶의 모습으로 이끌었는데요. 느헤미야 8장 12절의 말씀입니다. 같이 한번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모든 백성이 곧 가서 먹고 마시며 나누어 주고 크게 즐거워하니 이는 그들이 그 읽어 들려준 말을 밝히 앎이라. 아멘. 느헤미야는 말씀에 근거하여서 울고 있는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그만 울고 이렇게 하라고 네 가지를 명령합니다. 가서 먹고 마시고 나누라는 것이었죠. 그리고 이스라엘 백성들은 들은 그대로 가서 먹고 마시고 나눕니다. 말씀 앞에서 회개하고 눈물을 흘렸던 시간이 지나가고 나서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기쁨이 충만해진 것입니다. 그런데 우리는 여기서 그 기쁨이 혼자만 누리는 것이 아니라 함께 나누는 기쁨이었다는 것을 볼 수 있어야 되겠습니다. 마음을 다해 먹고 마실 뿐만 아니라 부족한 이웃에게 그 음식을 나누어 주며 신앙 공동체, 믿음 공동체의 풍성함을 그들이 지금 함께 누리고 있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이것이 바로 우리가 성도라면 마땅히 추구해야 하는 믿음의 선한 교제입니다. 정말로 슬프게도 오늘날 교회는 이토록 아름다운 교제를, 이 아름다운 사귐을 점차 잃어버리고 있습니다. 개인의 구원과 신앙은 중요하게 생각되지만 공동체 안에서 성도 간의 교제나 모임은 부수적인 것이 되어버렸습니다. 해도 되는 것, 그렇게 하지 않아도 되는 것이 된 거죠. 그러나 여러분, 우리 신앙의 여정은 혼자 걸어가는 길이 아닙니다. 우리가 이토록 아름다운 울산교회에 부름받아서 함께 웃고 함께 울며 신앙생활을 하고 있는 것은 하나님의 분명한 뜻입니다. 히브리서 10장 24절과 25절 두 절 말씀입니다. 한번 같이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서로 돌아보아 사랑과 선행을 격려하며 모이기를 폐하는 어떤 사람들의 습관과 같이 하지 말고 오직 권하여 그날이 가까움을 볼수록 더욱 그리하자. 아멘. 방금 읽은 이 본문에서 폐하다라고 번역된 단어는 어떤 대상과 나의 관계를 끊어버린다라는 의미를 가지고 있습니다. 이 표현이 사용된 가장 대표적인 말씀이 예수님이 십자가 위에서 하나님께 부르짖었던 말씀인데요. 마가복음 27장 46절의 말씀입니다. 나의 하나님, 나의 하나님, 어찌하여 나를 버리셨나이까? 여기서 이 버리셨나이까가 이 폐하다와 같은 단어입니다. 결국 성도가 모이는 것을 폐하는 것은 마치 하나님 아버지가 아들 예수님과의 그 친밀한 관계, 그 사귐을 끊어버리신 것 같은 행위라는 말입니다. 이런 의미에서 보면 우리가 교회 안에서 성도들과 함께 교제와 사귐을 나누지 않는 것은 하나님께서 세우신 교회 안에서 얻을 수 있는 풍성한 은혜를 스스로 포기하는 그런 행위와 다를 바가 없는 것이죠.
여기에 더해서 나뿐만 아니라 다른 성도들에게도 손해가 되는 일입니다. 아까 읽었던 히브리서 10장 24절의 말씀은 서로를 돌아보고 사랑과 선행을 격려하라고 그 편지를 받는 자들에게 권면을 합니다. 여러분, 우리는 함께 모여 서로에게 있는 하나님에 대한 사랑, 믿음의 동역자들을 향한 사랑을 불러일으켜 줄 수 있어야 되겠습니다. 나와 같은 믿음을 가지고 있는 또 다른 누군가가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그 일에 힘을 쓸 수 있도록, 선한 일을 열심히 하는 하나님 나라의 백성이 될 수 있도록 격려해 줘야 되는 것입니다. 우리가 모이지 않으면, 우리가 서로 교제하지 않으면 이 은혜를 결코 누릴 수 없습니다. 이러한 이유들이 있기 때문에 우리는 모이기를 힘써야 하는 것입니다. 정말로 감사한 것은 우리 울산교회는 여전히 교제와 사귐이 살아있다라는 사실입니다. 지난 토요일 8개의 공동체 약 200분의 성도님들이 모여서 우리 본관을 청소했습니다. 청소를 하기 전에 함께 내가 울산교회입니다를 외쳤는데 그 소리에 기쁨과 기대가 한껏 묻어나왔습니다. 그리고 정말로 한 분 한 분이 울산교회이신 것처럼 즐거움으로 뜨거운 사랑으로 청소를 감당해 주셨습니다. 그 청소가 끝난 후에 저희 공동체의 구역, 한 구역의 구성원분들과 심방을 했는데 정말로 많은 사람들이 모여서 참 즐겁고 기쁘게 청소를 한 것 같다라고 말씀을 해주셨습니다. 그런데 여러분, 정말로 청소하는 일이 쉽고 기쁘기만 한 일입니까? 시간을 내야 하고 수고해야 하는 어려운 일에 오히려 가깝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울산교회를 사랑하기 때문에, 하나님의 교회를 사랑하기 때문에 그 자리에 모여서 그렇게 노력을 해주신 것 아니겠습니까? 쉴 수 있는 누군가가 곁에 있는 그런 교회가 우리 울산교회라는 것이 얼마나 큰 축복입니까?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사랑이 식어져가는 이 시대 속에서 지금까지 해오셨던 것처럼 모이기를 힘쓰시기 바랍니다. 하나님께서 하나 되게 하신 것을 힘써 지켜나가시기 바랍니다. 우리 주변에 바라봅시다. 혹시 믿음이 약해져 흔들리는 형제는 없는지, 홀로 외로이 눈물 흘리는 자매는 없는지, 마음의 문을 닫고 지쳐있는 가정은 없는지 우리 살펴봅시다. 그리고 찾아가 손을 잡아주고 따뜻한 말 한마디 건네고 함께 그들을 위하여 기도해 줍시다. 하나님께서 선하고 아름답다고 말씀하시는 형제의 연합과 동거함을 날마다 날마다 실천해 나갑시다. 우리가 그렇게 할 때에 점점 더 어두워져가는 이 세상 속에서 환한 빛으로 하나님의 영광을 나타내는 교회가 될 것이고, 점점 더 부패해지는 세상 속에서 소금되어서 하나님의 기쁨이 되는 교회가 될 줄로 믿습니다. 이 시간 우리 교회라는 아름다운 공동체에서 선한 믿음의 교제를 풍성하게 누리게 하신 하나님의 은혜에 감사하는 마음으로 주위를 돌아보면서 이렇게 한번 인사했으면 좋겠는데요. 우리가 울산교회입니다. 이렇게 한번 인사해 보실까요? 우리가 울산교회입니다. 아멘. 서로 얼굴을 바라보기만 해도 행복해지는 공동체, 어려움 속에서도 함께라는 이유만으로 다시 일어나는 공동체가 우리 울산교회가 되기를 소망합니다.
말씀을 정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에스라 시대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주어진 부흥의 시간을 통해서 오늘날 우리가 갖춰야 할 내역, 세워야 할 진정한 성벽에 대해서 나눠보았습니다. 먼저 우리는 하나님의 말씀을 듣기를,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말씀하시기를 간절히 사모해야 합니다. 들음에서 믿음이 납니다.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을 들을 때에, 그리고 겸손하게 그 말씀에 순종할 때에 우리의 믿음은 날마다 강해질 것이고, 우리를 흔들고 우리를 넘어지게 만들려는 이 세상의 시험과 유혹을 우리가 이길 수 있게 될 것입니다. 그러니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읽는 일을 뒤로 미루지 마시기 바랍니다. 하나님의 말씀이 선포되는 이 예배의 자리에 나오기를 힘쓰시기 바랍니다. 또한 우리는 자신이 얼마나 연약한 사람인지, 얼마나 추악한 죄인인지를 자각해야 합니다. 그러나 그것을 죄책감이나 수치심으로 발전시키지는 마시기 바랍니다. 대신에 그럼에도 불구하고 나를 사랑하신 하나님, 우리 죄인들을 위해서 아들 예수님을 내어주신 하나님의 은혜를 다시 떠올리는 첫걸음으로 삼으시기 바랍니다. 우리는 연약하고 늘 넘어지나 하나님은 우리를 결코 포기하지 않으십니다. 따뜻한 사랑의 손으로 붙드사 하나님의 자녀로 또 내일을 살아가게 하실 것입니다. 우리가 도무지 이해할 수 없는 그 사랑과 은혜를 오늘도 내일도 의지하며 나아갈 때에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모습으로 우리가 날마다 변화될 것입니다. 마지막으로 우리는 성도의 풍성한 교제를 진정한 성벽으로 삼아야 합니다. 함께의 가치가 무시되고 사랑이 식어져가는 이 시대, 이를 힘쓰고 그 말씀대로 행하는 교회가 됩시다. 하나 되게 하신 것을 힘써 지켜나가는 아름다운 공동체가 됩시다. 한 교회로 하나님께서 부르신 믿음의 형제와 자매들에게 눈을 돌려주십시오. 그들을 위해 기도하시고 사랑으로 섬겨주시기 바랍니다. 그러한 우리를 통하여서 하나님께서 하나 되게 하신 것이 얼마나 아름다운 일인지, 또 얼마나 위로가 되고 기쁨이 되는 일인지를 세상의 사람들이 보게 될 것입니다. 이 아름다운 모습들, 이 진정한 성벽들을 우리 각자가 갖추어 나갈 때에 하나님께서 허락하신 이 아름다운 예배당이 세상으로 하여금 하나님을 보게 하는 은혜의 통로로 사용될 줄로 믿습니다. 오늘 들은 이 말씀을 기억하며 진정한 성벽을 갖춰서 다시 한번 교회를 부흥케 하시는 하나님의 역사를 경험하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